일단 이렇게 각 A가 이등분 되어 있을 때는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이용을 해야 돼요. 각의 이등분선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 에이비 대 에이씨가 뭐의 비랑 같냐면 오 대 삼이랑 같아요. B가 같아요. 그러니까 길이는 모르지만 여기를 오케이, 비례상수 K를 곱해, 곱해서 오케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얘도 삼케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길이를. 길이를 이렇게 놨어요. 그 다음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에이디의 제곱이잖아요. 에이디라는 건 어디냐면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. 그치? 그럼 그거를 차, 찾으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K를 일단 알아야 돼. K를 알아야 길이가 나오는데 다행히 요 바깥에 이렇게 보면 얘가 직각삼각형이다. 그치? 그럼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식을 세울 수가 있어. 여기서 빗변이 오케이잖아. 오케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한 거랑 같은데 얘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이잖아. 그러니까 삼케이 제곱 더하기 팔 제곱이랑 같은 거야. 그럼 정리하면 이십오 케이 제곱은 구 케이 제곱이랑 같고요. 그 다음에 육십사랑 같아요. 그럼 구 케이 제곱을 빼주면 십육 케이 제곱, 이게 육십사랑 같고 나눠주면 사가 나와서 일단 K 값이 나와요. K는 이 제곱이니까 이랑 같잖아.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여기다 이, 이 곱하면 요만큼은 육이었던 거고 이만큼은 십이었던 거야. 이제 어디로 들어가? 여기로 들어가야지. 이렇게 직각삼각형 들어가면 마찬가지죠. 요 에이디의 제곱은 에이디 빗변이잖아. D 제곱은요. 나머지 육과 삼과 육을 제곱해서 더하면 되잖아. 삼 제곱 더하기 육 제곱 이렇게 돼요. 그럼 구 더하기 삼십육이 되니까 사십오가 나오는 거야.